행운은 언제 어디서 찾아올지 모릅니다. 생명도 구하고 때론 엄청난 득템을 하기도 하고 가끔 기록 갱신을 가져다주기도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카메라에 포착된 정말로 운이 좋은 사람들을 모아보았는데요. 바로 살펴볼까요? 헉! 금속이 조금만 더 깊게 들어왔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허리케인이 발생했을 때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이유죠. 어후. 구름다리 앞에서 묘기를 펼치는 남성. 그런 남성이 위험해 보였는지 강아지가 얼른 뛰어오는데요. 남자는 80m 바위 절벽에서 backflip을 시전했죠. 여러분은 친구를 어디까지 믿을 수 있으신가요? 행글라이더 조종사는 한 가지 중대한 실수를 범했습니다. 바로 안전보호대 끈을 제대로 연결하지 않았던 거죠. 어우. 바로 앞에 있던 스쿠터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한 트럭. 스쿠터를 끌고 무려 6m나 앞으로 나갔죠. 시멘트 공장이 폭발하면서 날아온 시멘트 덩어리. 달리던 자동차 바로 앞에 떨어집니다. 다이버 존 글리스는 155피트 높이의 절벽에서 다이빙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연출된 backflip은 실수로 나온 것이라고 하죠. 글리스는 자신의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사람은 무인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스노우보더는 절벽 가장자리 몇 밀리미터를 남겨두고 멈춰설 수 있었는데요. 파이프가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위험할 수 있었던 상황. 이후 공사 근로자들은 156달러의 벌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물속에서 공황 발작을 일으킨 여성. 호흡 장비까지 벗고 괴로워하는 모습이죠. 근처에 다이빙 강사가 함께 있어서 큰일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가까스로 언덕을 피할 수 있었네요. 물고기를 잡아먹으려던 고래는 실수로 카약을 타던 여성 2명을 입에 넣어버립니다.
다행히 입에 들어온 여성들을 바로 뱉어버렸습니다. 방향제를 뿌리느라 주의가 산만해진 조종사. 바로 앞에 있는 언덕을 발견하지 못하고 부딪히기 직전입니다. 예고 없이 발생한 산사태. 자칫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었지만 다행히 관광객 7명의 경미한 부상 정도로 끝났다고 하죠. 로프 위에 서서 균형을 잡는 훈련을 하던 소년이 친구에게 공을 패스하려는데, 와, 자전거 타는 사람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데 갑자기 헉! 도로 위를 질주하는 스케이트보드. 건너편에서 달려오던 스쿠터와 맞닥뜨립니다. 남성의 반응 속도가 0.1초만 늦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스카이다이버들은 엄청나게 위험한 점프를 시도합니다. 낙하산을 펴고 건물을 피해 하강하는 거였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운이 좋았던 것 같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